음. 네, 안녕하세요. 케 아니, 예. 케이크 소녀?
고양이 소리요.
야, 엔더 소녀라고 좀 말해.
아, 고양이 소리. 시작은?
뭐라고? 아, 안 때려줘.
나도.
어쨌든, 어, 오늘, 아!
어, 나 때리는데? 언니, 나 때려줘.
그래.
아, 이제 그만 때리자.
자, 오늘은, 어, 스폰지밥 맵을 구해왔어요.
제가, 제가 맵을 깔았어요.
자, 그러면 일단 스폰지밥부터 가자.
뭐야, 오징어! 야, 언니, 이거 징징이야, 징징이. 징징이. 징징아, 왜 이런 거야? 징징아, 뭐해? 수영, 어, 목욕하는 거야? 좋아, 징, 징징아. 징징이는 맨날.
슈테바! 오, 노래도 나오고요. 어, 얘 누구니?
어, 돼지다, 돼지.
스폰지밥은 어디 있나?
안 돼, 안 돼.
어, 꿀꿀 소리가 나는 건 기분 탓이겠지?
돼지. 돼지야, 돼지. 돼지야, 안녕. 오, 고기다.
이거는 뭘까요?
이걸로.
어떡해, 나 갇혔어. 저 갇혔어요.
문 부시고 와.
아니, 니한테 오는 거야.
아니요.
야, 돼지고기 얻어먹지 마.
아, 아니, 돼지.
왜, 배고파?
어, 배고파. 근데 먹어지지 않아. 배고픈데.
야, 안 배고픈 거야, 그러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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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바보 같은, 어.
음. 돼지야, 안녕. 널 먹으러 왔단다.
응.
<laughs> 고기 주사.
없죠. 아니, 스폰지밥은,
아니야, 내가 없어.
일단, 어, 여긴
텔레비전 보자.
좀, 그래서, 화로를 잘 살펴야 돼요. 왜냐면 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이구.
어, 냉장고다, 냉장고.
네, 이것도 가져가고, 응, 위층도 있네요, 또. 아, 여기가 옥상인가봐요. 야, 벌써 저녁 때 됐어. 아침으로. 아침으로, 어, 됐군.
왜 그랬어?
네, 여기는, 에? 스폰지밥은, 스폰지밥의 집은 이렇게 왔는데.
없어!
아, 뭐야. 그러니까 조심해. 야! 야!
아, 나 뺀다. 됐다. 아! 안 되겠다.
야, 미안해.
그럼 계속 때리지 마.
미안해.
그럼 계속 때리지 말라고.
알겠어. 그 대신 한 대만 때리게 해줘.
어. 내 뒤통수 때려. 어, 좋아.
아, 뒤통수.
뒤통수.
잠들하니까 잠통수 생겼네. 고마워. 야.
우와, 모래다. 우와, 우와, 왜 집게 집, 왜,
으아. 아, 얘. 아니야.
왜 집기 사장 집은 없어?
어?
뚱이 집이다!
얘는 떼기에 있어.
뚱이야. 뚱이 집이.
이상해.
뚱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음. 살려줘. 이게 의자인 것 같아. 어?
왜?
아니야.
뚱이 집이.
뭐야!
왜?
침대가 조그매.
맞아. 지금 내가, 어, 여기.
어? 왜?
이거 봐봐.
응. 그거 아무 소용도 없어.
맞아. 나 너에게 할게. 어. 이렇게 벌써 깨어났다.
네, 어, 뚱이 집은 봤고요. 이제 대망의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오징어야.
을, 어.
으, 징징이.
아, 나 오징어 싫어한단 말이야.
아니야, 얘 징징이야.
징징이가 무서워.
징징이가 이상해. <laughs>
응.
징징이가 징그러워. 아,
여기도 있네.
징징이 싫어.
아, 야. 야!
왜?
하지 마라. 언니, 언니만 따라오지 마라.
아, 징징이.
어? 저기 있는데, 징징이 집에? 아!
그러니까 보여야 돼.
이건 꺼놔야 돼.
언니, 내가 말풍선 줄까? 아니면 뭐 줄까?
아니야, 그런 거 꺼내지 마, 바보야. 자, 위층에 가보겠습니다. 아, 아. 야, 벌써 니 때문에 육 분 됐다고.
그래?
나빠.
후가 완료. 브레이지에.
얘네 집은 스폰지밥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평화로워요. 바로 옆집에 있네. 아, 아, 아. 바로 옆집. 어, 이건 뭐지?
대단하. 아니, 대단하.
무슨 그딴 노래를.
이게 어딨냐고? 와, 그럼 이걸로 뗄래?
흉해, 흉해. 나 뒤통수 때리고 싶어.
네. 그러면 이걸로 맛있게 될 거야.
그래. 그걸로 때려봐봐. 이 바보야, 방칸 만든다고.
이제 그만해!
싸움인가, 싸움인가.
아니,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안 해.
알겠어.
저 여기 안 갈 거야.
미안.
그러면 스펀지집에서 잘까?
아.
아니. 공주들 때리고 미안. 공주! 공주! 뭐야?
뒤통수 때리기.
응?
아.
이제 그만해!
야, 아까 때렸으니까 그렇지. 야, 아까 니 또 때렸으니까 나다.
이제 그만. 왜? 내가 언제 뗐어?
아까 전에 뭐 니가 때렸잖아. 근데 니 왜 때렸어 해서 언니가 때리고 그리고 또 니가 때려서 또 언니가 때린 거잖아, 바보야. 나는 굉장한 아이템을 갖고 있다.
난 브레이즈 거미.
이거 우리 스폰지밥집 꾸미자.
좋아, 꾸미자.
꾸미자, 꾸미자. 일단
꾸미자.
노트블럭 요쪽 이겠지?
응.
그리고 모래. 모래가 있어. 모래는 핑핑이지. 핑핑이지. 핑핑이가 모래를 좋아해. 니 뭐해?
그냥.
야, 그거 하지 마라. 핑,
아니, 그냥 이것만 쓰려고.
핑핑이는 모래를 좋아해요. 다음 발판. 반블록. 이거는 또
이건 텔레비전이야.
어, 이거는
어, creeper 머리다, 사기. creeper 머리.
그거예요. 어린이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 깔고 앉는 거. 어린 키 작을 때 그거 영화에서 뭐 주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이 다랑어는, 아, 여기는 달아져 있으니까요. 여기를, 어, 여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사다, 아니, 사다리 두 개가 있네요. 야!
이걸로
이거를 일 층에 그거 있잖아요. 매트. 그거를 올라, 식탁 올라가게 이렇게. 이거는 또 유아들이, 야, 십 분 넘었다. 나 십 분만 하려 했는데. 이거는 숨겨진 포탈입니다. 그리고 이 철문은, 어, 문은 그냥 있는 거라 하죠. 그리고 이 빨간색 양털은 바로 여기 이게 있네. 이거는 또 매트죠. 이거 티비 볼 때 막 편하고.
와,
상자, 상자, 상자. 그거 도서실에 있잖아요. 도서실. 아, 왜 자꾸 도서실이라고 해. 도서실.
그, 뭐라프, 뭐라프,
아프아프인가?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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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 에, 에.
뭐라프?
이거 어떤 언니랑 같이 찍었는데 못 찍었네요.
여기.
죄송합니다. 야! 십 분만 하려는데 십일 분 넘었어.
네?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자, 울타리. 울타리는 여기 하고 또 울타리. 자, 횃불. 여기 밝혀주기 위해서. 그리고 흙. 어, 어. 바이바이. 네, 그러면 어, 다음에는 하프하프 웹툰을 어, 더빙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이것도 보여줘.